오리 시리즈를 제작한 세계적인 명작 개발사 문스튜디오가 새로운 quarter view 액션 RPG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신개념 다크 판타지 게임 노 레스트 포 더 위키드를 소개합니다. 지금까지 경험한 적 없었던 독특한 느낌의 RPG를 만든다는 취지로 개발된 이 게임은 몽환적인 그래픽, 수작업으로 제작된 세계, top-down 게임에 구현된 무게감 있는 정교한 전투 방식으로 많은 이목을 끌었습니다. 본 작품은 이솔라 사크라라고 불리는 가상의 어두운 중세 국가를 배경으로 하며 국왕의 사망 이후 1000년 만에 다시 왕국을 덮친 끔찍한 역병 사태와 혼란을 틈타 일어난 반란군과 정부군과의 내전이라는 큰 격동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오직 역병을 멸하기 위한 사명을 가진 성전사 세림을 플레이하여 거대한 정치적 투쟁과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이솔라 사크라를 정화하기 위해 분투해야 하죠. 이 게임은 quarter view 시점을 가지고 있지만 특이하게도 point and click이 아닌 플레이어가 직접 방향키를 조작해 이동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점은 전투 역시 같으며 기력을 소모해 적의 공격을 회피하고 혹은 타이밍 맞게 방어해 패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전투 부분에선 소울 시리즈와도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모든 무기가 고유의 공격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캐릭터가 가볍거나 무거움에 따라 퀵 스텝 구르기 등으로 회피 동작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공격이 성공할 시 캐릭터의 룬 자원이 충전되어 이를 통해 무기별로 강력한 일격을 시도할 수도 있죠. 아니면 속성을 부여해 추가 데미지를 주거나 지형의 특징을 활용해 낙사를 유도시킬 수 있고요. 무기를 사용하는 전사 말고도 궁수 마법사 같은 직업이 당연히 존재하며 이러한 직업들을 첫 시작부터 정하는 것이 아닌 인게임에서 플레이어가 자유롭게 육성시키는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작품의 세계의 이솔라 사크라는 모든 지역을 어떠한 절차적 생성도 없이 개발진이 손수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세계에서 보이는 거의 대부분의 물체들은 상호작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상호작용 가능한 물체에 대한 시각적 효과가 딱히 존재하지 않아 플레이어가 직접 주변 환경을 잘 살펴보면서 해답을 얻어야 하죠. 올라가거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는 지형은 실제로 작동되며 주위에 있는 식물이나 나무 또한 채집과 벌목이 가능하고 물가에선 물고기를 낚아 요리를 하고 제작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역을 탐험하다 보면 보물이 숨겨져 있는 비밀의 공간을 찾아낼 수도 있는데요. 놀라운 점은 세계 속의 모든 지역이 언제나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이전에 탐험했던 장소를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돌아가 볼 경우 새로운 유형의 적들과 전리품 같은 완전히 다른 경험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솔라 사크라의 중심 속엔 세크라멘트라고 불리는 수도가 존재하며 이곳은 힘든 탐험을 마친 플레이어가 휴식과 정비를 할 수 있는 대도시의 역할을 합니다. 작중 시점에선 숱한 전쟁으로 폐허가 되었지만 여러분이 직접 도시의 주요 시설에 자원을 공급하고 투자해 부흥시켜 나갈 수 있죠.
새크라멘토에선 다양한 형태의 개인 부동산을 구매하실 수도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채집한 자원들을 통해 자신만의 집을 꾸며보시길 바랍니다. 이 게임은 캠페인의 온라인 협동 모드에서 최대 3명의 친구와 함께 여행을 떠날 수 있고 온라인 플레이 시 세계 속의 모든 퀘스트, 보스, 구역 진행 상황이 공유됩니다. 노 레스트 포 더 위키드는 2024년 4월 18일 PC early access로 출시됩니다. 여기서 잠깐 쉬어가며 매우 강력한 성능을 가진 가상사설망 NordVPN을 소개해드립니다. 현재 가상사설 네트워크 업계에서 최고의 제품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NordVPN은 손쉬운 조작을 통해 VPN의 강력한 기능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졌습니다. 특정 국가에선 볼 수 없는 외국 전용 콘텐츠에 자유롭게 액세스할 수 있고 이를 통해 해외와 관련된 업무를 편하게 보거나 검열된 콘텐츠라도 아무런 문제없이 확인하는 것이 가능하죠. 또한 NordVPN은 인터넷에서 중요한 보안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무료 VPN에 비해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피싱, 비밀번호 공격, 디도스, malware, 랜섬웨어 같은 위협으로부터 인터넷 사용자를 원천적으로 보호하기 때문에 호텔 와이파이, 카페 같은 공용 공간에서도 해킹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으며 악성 프로그램과 웹사이트, 유해 광고까지 사전에 완벽하게 차단해줍니다. NordVPN은 환불 보장 정책에 따라 구매 후 30일 이내에 고객에게 전액 환불을 제공하므로 한번 결제해보셨다가 마음이 바뀌시더라도 부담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 설명란에 있는 전용 쿠폰 링크를 타고 들어가실 경우 NordVPN의 2년 요금제 중 4개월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여 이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유저들이 제작한 폴아웃 시리즈 역사상 최대 규모의 모드 프로젝트 폴아웃 런던을 소개합니다. 폴아웃 런던의 무대는 이름과 같이 미국이 아닌 영국의 런던을 배경으로 펼쳐지며 폴아웃4 본편에서 50년 전 시점의 이야기를 다룬 비공식 작품입니다. 미 대륙 본토와는 완전히 떨어져 버린 유럽 국가를 다루는 만큼 볼트보이, 누카콜라, 파워아머 같은 시리즈의 고유 요소는 일체 등장하지 않으며 장소, 물건, 캐릭터, 생명체 등의 모든 부분이 영국 배경에 맞게 다시 만들어졌고 전용 애니메이션이 포함된 수십 개가 넘는 무기, 기사와 근위병 갑옷 같은 전쟁 전 영국을 상징하는 엄청난 규모의 아이템과 장비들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사다리 타기, 개선된 제작대 같은 본편에선 없었던 놀라운 기능들이 새롭게 만들어졌죠. 게임의 규모는 폴아웃4의 커먼웰스 지역과 DLC 파하버 지역을 합친 정도라고 하며 브롬리, 캠든, 이스트민스터와 웨스트민스터, 런던 도심, 뉴햄 같은 15개의 새로운 지역이 등장합니다. 각각의 지역마다 흥미로운 장소와 던전이 충실하게 구현되었기에 시리즈에서 느꼈던 탐험의 즐거움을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본편에선 가입할 수 있는 7개의 팩션, 영입할 수 있는 5명의 동료들이 등장하는데요. 개발진이 밝힌 게임의 총 대사량은 자그마치 9만 줄에 달한다고 하며 메인, 사이드, 팩션, 기타, 동료로 구분되는 총합 198개의 퀘스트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과거 작품에서 호평받았으나 아쉽게도 폴아웃4에서 삭제되었던 퍽과 재주 시스템, 스피치 체크 대화 시스템이 다시 돌아왔다고 하네요. 폴아웃 런던은 2024년 4월 23일 PC 모드로 출시됩니다. 폴아웃 런던을 구동시키기 위해선 폴아웃4 본편을 포함한 모든 DLC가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2020년 전세계 게이머들의 압도적인 호평을 받았던 게임 고스트 오브 쓰시마가 드디어 PC판으로 출시되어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는 13세기 가마쿠라 시대 원나라의 일본 원정 시기 쓰시마 섬에서 일어난 일본군과 몽골군의 혈투를 다룬 오픈월드 사무라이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 속에서 여러분은 처참한 전투 속에서 홀로 살아남은 마지막 사무라이 사카이 진을 플레이하여 고향을 침략한 몽골군에게 이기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망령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스토리에서 알 수 있듯 게임의 전체적인 플레이 방식은 주인공 사카이 진을 조작해 스시마 섬의 거대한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면서 섬을 침략한 몽골군들을 몰아내고 주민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인데요. 세계 전역에 세워진 몽골군의 침공 거점과 전초기지를 토벌하거나 시대상을 반영한 재미있는 퀘스트들을 수행하고 말을 타고 다니며 중세 일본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사카이진은 명예를 중시하는 전통적인 사무라이의 싸움 방식과 전쟁 속에서 새롭게 습득하게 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망령의 싸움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무라이의 길을 걸어갈 경우 홀로 적진으로 들어가 적들과의 정당한 승부를 통해 빠르게 결판을 낼 수 있으며, 망령의 길을 걸어갈 경우 숨어서 은밀하게 적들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작중 어떤 스타일로 캐릭터를 육성시킬지는 모두 플레이어분들의 선택이고, 근접 무기를 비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한 원거리 무기 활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는 2024년 5월 16일 PC로 출시됩니다. 정신질환을 가진 캐릭터의 서사를 뛰어난 연출과 분위기로 표현했던 명작 헬블레이드의 공식 후속작이 곧 출시됩니다. 조현병을 앓는 주인공의 시점으로 스토리를 진행하여 플레이 도중 실감나는 환각과 환청 효과를 통해 게이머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한 이 작품은 현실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실제 정신질환을 겪었던 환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는 교수에게 자문을 구했다고 합니다.
7년이 지나 기술력이 엄청나게 발전한 후속작에서는 업그레이드된 언리얼 엔진 5를 사용하였고 더욱 발전한 모션 캡처 기술이 적용된 차세대 디지털 캐릭터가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캐릭터의 감정 묘사가 극도로 디테일해졌으며 어떤 부분에선 거의 실제 같은 연출을 보여줍니다. 제작사가 직접 실감나는 전투를 구현하겠다고 다짐한 만큼 컷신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전투 영상은 위화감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트레일러에서 공개된 장면 또한 엄청난 충격을 선사했는데요. CG로 만든 시네마틱인지 실제 게임 플레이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였습니다. 헬블레이드2는 2024년 5월 21일 PC와 엑스박스 시리즈로 출시됩니다. 2022년 최고의 게임이자 정점에 도달했다는 평가를 받은 전 세계적인 인기 게임 엘든링이 출시 2년 만에 새로운 확장팩을 발표했습니다. 자그마치 2년이라는 개발 기간을 거쳐 등장하게 된 이번 확장팩은 지금까지 제작사 프롬소프트웨어가 개발한 DLC 중에서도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본편의 틈새의 땅과는 다른 새로운 확장팩 지역인 그림자의 땅이 등장합니다. 그림자 땅의 규모는 림그레이브 지역의 크기와 비슷하거나 그 이상이며 더욱 거대하고 다양해진 레거시 던전, 일반 던전들로 구성되었다고 하네요. 이번 스토리의 핵심 인물은 다름 아닌 미켈라로 아쉬운 비중을 가졌던 본편의 모습과는 달리 이야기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인물로 활동할 것입니다. 확장팩 지역으로 들어가는 방법도 미켈라를 지키고 있던 demigod 모그를 처치하는 것이라고 하며 모그인 왕조가 고레벨 지역인 만큼 그림자 땅의 난이도 역시 상당히 높아 만반의 준비를 갖춰야 합니다. 확장팩에선 본편에서 제대로 구현되지 못하거나 성능이 좋지 못해 아쉬운 평가를 받았던 무기들이 재조명되고 새롭게 추가될 것이며 연속 단검 투척, 발차기를 하는 격투기술, 강화석궁 같은 인상적인 무기들이 공개되었습니다. 또한 수십 가지가 넘는 다양하고도 새로운 적들과 압도적인 크기를 가진 화염 골렘, 사자탈을 쓴 흉조 보스 같은 10명 이상의 메인 보스가 등장할 예정인데요. 트레일러에서 등장한 본작의 최종 보스가 될 가능성이 가장 유력해 보이는 존재는 그림자의 땅에서 활동하는 또 다른 demigod, 가시공 메스메르입니다. 플레이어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강대한 demigod들과 동격의 존재이기도 한 메스메르는 똑같은 마리카의 자손이지만 왜 그가 본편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는지, 어떠한 연유로 그림자의 땅에 있는지에 대해서는 스토리를 통해 밝혀질 것이라고 하죠. 이번 확장팩의 시간선은 과거도 미래도 아닌 현재이며 확장팩만의 끝맺음이 있을 것이지만 아쉽게도 본편에 새로운 스토리나 엔딩이 추가되지는 않습니다. 엘든링 황금나무의 그림자는 2024년 6월 21일 PC, 플레이스테이션 5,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박스 1으로 출시됩니다.
프로스트펑크 2는 빙설에 뒤덮인 혹독한 황무지로 전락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상 속에서 도시 건설, 전략, 경영을 결합한 게임 플레이로 큰 호평을 받았던 작품의 속편입니다. 종말의 눈보라가 몰아친 지 30년 후 지구는 여전히 끝없이 내리는 서리와 혹독한 얼음 기후에 압도당하고 있으며 자원에 굶주린 대도시의 새로운 지도자가 된 플레이어는 인간의 본성과 권력에 대한 채워지지 않는 갈증과 끝없이 확장하고 새로운 동력원을 찾는다는 피할 수 없는 현실에 다시 마주해야 합니다. 이번 작품 역시 전작의 게임 플레이를 충실하게 계승하고 있지만 사회적 격차가 커지면서 촉발된 내적 혼란으로 인해 여러분은 새로운 종류의 위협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도시가 성장함에 따라 새로운 법을 만들고 통과시키는 일은 더욱 복잡해질 것이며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서로 다른 종종 모순되는 비전을 가진 파벌로 서서히 분열됩니다. 시의회가 바로 이러한 생각이 때로는 폭력적으로 충돌하는 곳으로 플레이어는 갈등으로 인해 도시가 무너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도시 앞에 닥친 새로운 위기를 관리하면서 동시에 인류를 새로운 미래로 이끌어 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프로스트펑크2는 2024년 7월 25일 PC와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시리즈로 출시됩니다. 검은 신화 50은 중국의 고전 명작소설 서유기를 각색한 액션 RPG입니다. 본 작품은 서유기를 좀 더 독특한 방향으로 각색한 게임인 만큼 삼장법사 등을 포함한 다른 일행들은 모험에 합류하지 않고 사건이 발전하게 된 계기도 소설과는 많이 다릅니다. 천명을 지닌 영웅이자 어두운 음모로 인해 곤경에 빠진 손오공은 과거 전설 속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위험천만한 서역을 홀로 여행하기 시작하며 역경 속에서 신화 속 강력한 마왕과 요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또한 단순히 등장하는 요괴들의 악한 본성을 부각시키는 것이 아닌 이야기를 통해 그들이 살아왔던 삶과 배경을 알아가게 되죠. 게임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비슷한 갓 오브 워 시리즈의 영향을 크게 받았으며 캐릭터를 정비할 수 있는 체크포인트, 충전식 물약, 치명타 같은 소울류 게임과 비슷한 요소들도 존재합니다. 단, 어떠한 게임에서도 경험할 수 없었던 서유기만의 감성을 훌륭하게 표현해내었고 온갖 도술과 무술을 섭렵한 손오공의 전투 방식을 엄청난 퀄리티로 구현하여 지금까지 등장한 다른 액션 게임들과 확실하게 차별점을 두는 데 성공했죠. 손오공은 여의봉을 드는 자세를 변경해 찌르기, 부수기, 세우기 태세를 취할 수 있어 일반적인 회피로 피할 수 없는 공격에선 여의봉을 장대처럼 사용해 위험을 모면하거나 상황에 따라 타격 방식을 바꾸고 마구 휘둘러 투사체를 방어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분신술, 변신술, 석화, 마비술 같은 소설 속에서 손오공이 사용했던 개성 넘치는 도술들이 전부 구현되었는데요. 이것들 중 몇몇은 게임 진행 중 쓰러뜨린 적들에게서 배우기도 하며 작중 등장하는 수많은 보스들이 구사하는 다양한 패턴에 맞설 수 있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게임 진행과 난이도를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나같이 뛰어난 개성을 지닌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하는 보스들과 마주하여 서로의 능력과 힘을 겨루며 펼치는 역대급 규모의 전투는 실제 게임의 데모를 경험했던 게이머분들이 만장일치로 호평했던 본 작품의 가장 큰 장점이죠. 검은 신화 50은 2024년 8월 20일 PC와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시리즈로 출시됩니다. 스토커2는 우크라이나의 체르노빌 폐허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오픈월드 생존 FPS RPG입니다. 체르노빌 원전 폭발 사고로 인해 발전소를 둘러싼 주변의 장소가 존이라는 이름의 금지구역으로 격리된 상황 속에서 여러분은 막대한 가치가 있는 신비한 아티팩트를 찾기 위해 이곳으로 들어온 스토커가 되어 온갖 괴생명체들과 이상현상을 마주하는 위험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이곳에서 폐허가 된 각종 시설들을 돌아다니며 장비와 아이템을 파밍하고 배고픔, 갈증, 상처 등의 생존 요소를 틈틈이 관리하여 무사히 살아남아야 하죠. 이 작품은 전작 이후 11년 만에 돌아온 만큼 겉모습과 전체적인 플레이 방식은 현대 최신 게임에 걸맞게 완전히 세련되었는데요. 그럼에도 원작 시리즈의 공포 분위기와 핵심 플레이의 틀을 최대한 유지하여 스토커 팬이 원하는 암울하고 디스토피아적인 분위기를 완벽하게 담아냈습니다. 본작은 새로운 차세대 엔진인 언리얼 엔진 5를 통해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져 체르노빌 구역을 포함한 존의 모습은 실존하는 장소와 매우 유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HUD는 원작 느낌을 존중하면서도 깔끔하고 직관적으로 변화했고 폐쇄된 어두운 공간의 공포스러운 느낌이 크게 부각되어 호러 요소가 강화되었죠. 특히 탐험 중 전투에 돌입할 경우 적이 피격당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디테일한 시각 청각 신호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다른 FPS 게임에선 거의 볼 수 없었던 스토커 특유의 긴장감 넘치는 전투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직접 액세서리를 부착할 수 있는 수십 가지의 다양한 총기들과 음식을 먹거나 약품을 쓰는 모션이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구현되었습니다. 스토커2의 오픈 월드는 구역 진입 간에 로딩이 존재하지 않는 seamless 방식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세계 전역에 널린 수많은 탐험 장소에 들어가거나 돌아다니며 이상현상을 조사하는 건 모두 게임을 시작한 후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세계 곳곳에 위치한 각 장소엔 저마다의 특징이 존재하여 적들의 전초기지는 정문 말고도 무너진 벽돌 같은 은밀한 침투 경로가 있으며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플레이어의 전략에 따라 다양한 돌파 방법이 존재한다고 하네요. 스토커2는 2024년 9월 5일 PC와 엑스박스 시리즈로 출시됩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 구독자분들은 출시 첫날부터 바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12년 만에 등장한 워해머 마린 시리즈의 정식 후속작 워해머 스페이스 마린 2를 소개합니다. 이 게임은 3인칭 시점에서 진행되는 액션 어드벤처로 둠 시리즈처럼 난전 속에서 몰려오는 괴물들을 찢고 죽이는 데 초점을 뒀으며 엄청난 숫자로 몰려오는 적들을 쓸어버리는 hack and slash 액션의 재미도 있습니다. 주인공 또한 둠가이만큼이나 터프한 견고한 슈트를 입은 황제의 최정예 병사 스페이스 마린이며 근접 전투와 원거리 전투를 혼합해 몰려오는 적들을 잔혹하게 처치할 수 있죠. 근접 전투는 대검과 대형망치 등의 무기를 사용하여 민첩하고 현란한 움직임으로 접근한 적들을 순식간에 베어버릴 수 있고, 이때 적이 중상을 입어 그로기 상태에 빠진다면 잔인한 마무리 일격을 사용해 즉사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원거리 전투는 권총, 돌격소총, 화염방사기 등의 강력한 화기를 운용하며 수도 없이 몰려오는 외계 생명체들을 먼 거리에서 쓸어버리는 데 특화되었는데요. 쏠 때마다 생명체의 각각이 찢겨나가고 나가떨어지는 효과 덕분에 3인칭 슈터의 쾌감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 마린은 육중한 모습에 비해 굉장히 민첩하기 때문에 회피와 반격 같은 초인적인 반사신경으로 적의 위협적인 공격에 대응할 수 있고, 공격을 성공적으로 피할 경우 슬로우 모션이 발동되어 더욱 전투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과 함께 플레이 구간에서 동행하게 되는 든든한 두 명의 조력자들은 같이 뭉쳐서 싸우거나 체력이 다했을 시 서로 일으켜 세워주는 협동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점을 이용해 게임엔 두 명의 친구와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co-op 모드가 존재하죠. 워해머 스페이스 마린 2는 2024년 9월 9일 PC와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시리즈로 출시됩니다.